예, 오늘 사사기 십구 장 말씀은 죄악의 극치, 다른 말로 말하면 성적 타락의 극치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미가 한 사람의 범죄가 미가 가문의 범죄가 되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인 단 지파의 범죄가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살폈습니다. 그런데 미가가 우상을 새겨 만들고 부어 만들고 그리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서 자기 집에 신당을 차립니다. 우상 숭배하게 된 거죠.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가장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죄가 우상 숭배의 죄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가 무엇이 있습니까? 우상 숭배는 반드시 성적인 타락이 함께 간다는 거예요. 성적인 죄. 그래서 우리가 십칠 장, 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는 우상 숭배에 제한 부분들을 살폈죠. 그런데 오늘 십구 장 말씀 보면은 이제 우상 숭배와 함께 더불어서 이 시대가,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한 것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죄악의 극치인 성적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를 범한 인간이 죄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거나 또 깨달아도 회개치 아니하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면은 즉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성적 타락, 성적인 죄를 범하면 즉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아야만 죄 뿌리를 제거해버리는 것이지, 우리가 회개치 아니하면 그 우상숭배의 죄와 성적 타락의 죄가 뿌리가 깊게 내려서 대대로 죄를 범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망하고 가족이 망하고 또 나라 민족이 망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세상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에브라임 산지에 한 레위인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이 레위 사람은 거룩하고 구별된 자잖아요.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선택, 선민, 선택을 받은 민족, 선민이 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를 거룩하게 구별했어요. 레위인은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에브라임 산지에 거주하는 한 레위인이 어떤 일을 행하냐면은 유대 베들레헴에서 첩을 얻어요. 여러분이 첩을 얻는다는 것이 성적인 타락이죠. 성적인 죄죠.
레위인이 첩을 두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보니까 첫 번째 레위인의 죄가 무엇입니까? 첩을 두었어요. 그런데 첩을 두었는데 이 첩이 이제 행음합니다. 다른 사람과 다른 남자와 성적인 관계를 맺고 성적인 죄를 범해요. 그러면은 이것은 또 죄악이잖아요. 이 성적인 죄 행음을 한 다음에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관계를 끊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레위인이 그 첩을 찾으러 친정에 가죠. 그 여자가 있는 곳에 갑니다. 베들레헴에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유숙하고 그 부모에게 간청해 가지고 장인에게 간청해 가지고 그 첩을 데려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레위인이 첩을 두었고 이것도 범죄고 그 첩이 간음, 행음하고 집으로 떠나가는 것도 죄고, 그리고 그 관계를 그러면 끊어야 되는데 다시 가서 그 첩을 데려오는 것은 죄의 연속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을 우리가 그 후에 보게 됩니다. 이제 그 첩을 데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날이 어두워지려고 하니까 종이 여부스에서 우리가 유숙하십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오늘 이 레위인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더 길을 행하게 되고 기브아 라마 중에서 어, 한 곳에서 유숙하자 하지만은 결국 어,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해가 져요. 그래서 이제 기브아 땅에 그 거주하게 되죠. 유숙하게 되죠. 노인이 이 레위인과 레위인의 첩과 이 종들을 자기 집으로 맞아들여요. 기브아에 있는 노인이. 그리고 나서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여기까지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그들의 마음이 즐겁게 할 때에 그 기브아 성읍의 불량배들이, 복수죠? 불량배가 아닙니다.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면서 노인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누굽니까? 레위인을 말하죠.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끌어내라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성적인 죄를 말하는 거예요. 상간하겠다 그 말이죠. 서로 어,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게 동성끼리 성적인 관계를 맺는 동성연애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이것은 정말 이 성적 타락에 있어서 가장 큰 죄가 아니겠습니까? 그 기브아 성읍의 불량배들이 이렇게 하고자 한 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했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가 믿음으로 선하게 지혜롭게 잘 해결해야 되는데 이 노인이 뭐라고 합니까? 기가 막힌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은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다. 내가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손님을 왔다는 거죠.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어, 여기까지는 정말 말을 잘했어요. 근데 이십사 절 보니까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러니까 이 레위인과 레위인의 첩뿐만 아니라 이 기브아 땅에 예, 그 레위인을 받아들였던 노인도 죄에 대해서 양심이 하인 맞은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시대상을 보여주고 이 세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생각납니까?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가 그런 땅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고 이 세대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이 시대가 악하고 그만큼 이 세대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여러분, 말씀이 없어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죄 유혹에 빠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세상 유혹에 빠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세상 쾌락에 빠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지만은 중재안을 내놨는데 중재안도 아니죠. 무리가 그 불량배들이 듣지 아니하니까 그 사람이 누구를 말합니까? 레위인이 자기 첩을 붙잡아서 밖으로 끌어내버려요. 또 이런 악을 행한 거죠. 자기가 살고자 자기 첩을 그 사람들에게 끌어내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또 죄를 낳는데 그들이 불량배들이 그 여자 레위인의 첩이죠. 간계하였는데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아줬어요. 동틀 때에. 그래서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려져 발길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아니 자기 첩은 안중에도 없잖아요. 아무 안중에도 없잖아요. 아침 일찍 일어났고 떠나고자 한 거예요. 응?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그 어, 레위인의 첩이 엎드려져 있을 때 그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이렇게 말해요. 아무 대답이 없죠. 왜 그렇습니까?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의 시체를, 첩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참 눈 하나 깜짝하지 않죠. 음, 자기가 살고자 내어줬는데 그 일로 인하여서 능욕을 받은 것도 어, 기가 막힌 일인데 죽었어요. 그런데 정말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자기 곳에 돌아가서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가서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서 열두 덩이를 나눠버려요. 토막 낸 거예요. 죽은 시체를, 자기 첩을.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 열두 지파에 한 덩어리씩 보내버려요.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그렇지 않겠어요? 천인공노할 일이죠. 참상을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 내어주어서 능욕을 당하게 한 죄, 그리고 죽게 한 죄, 살인죄 아니겠어요? 그런데 토막살인이죠. 토막살인. 살아있는 사람도 아니고 죽은 시체를 열두 덩이로 마디를 찍어서 칼로 찍어서 나눠가지고 한 덩어리씩 열두 지파에 보냈다는 거예요. 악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레위인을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스라엘 이 사사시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죄를 범하고 죄가 죄인 줄 깨닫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 회개치 아니하고 그 죄악의 극치, 악의 극치를 달리게 됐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 때문에 시작됐어요? 우상숭배. 또 우상숭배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하인맞은 양심이 되어서 성적 타락, 그래서 죄악의 극치를 달리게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 이 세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죠. 이 말씀에 비춰봐야 되겠죠. 이 시대는 그렇지 않는가? 이 세대는 그렇지 않는가? 여러분, 이보다 더 무서운 세대잖아요, 지금. 무서운 시대잖아요. 어. 우상 숭배하는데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아요. 당연하고 마땅하고 아무렇지도 않는 듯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적 타락. 그리고도 그것에 대해서 회개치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사람을 죽게 내어주고 또 능욕하고 사람을 죽이고 또 토막살인 사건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수많은 살인마를 방송을 통해서 접했지만은 뭐 여러 사람이 있지만은 유영철이가 유명한 살인마 아닙니까? 그래서 그 사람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냐고 죽이고 바로 토막내 가지고 유기하는, 버려버리는, 한두 명도 아니잖아요. 그런 악한 시대, 악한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마찬가지다. 죄인이고 죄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으면은 어떤 상황 환경이 주어지면 이렇게 죄의 유혹에, 미혹에 빠져서 넘어지고 만다는 것이에요. 죄를 범하고 죄를 깨닫지 못하게 되고 죄에 대해서 회개치 않게 되고 그래서 죄악의 극치를 달리게 되어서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의 죄를 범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 저주 가운데 멸망받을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삶 속에 여호와의 말씀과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이 악한 시대에, 악한 세대에 우리의 믿음을, 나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끝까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 싸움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피 흘리기까지 죽기 살기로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일사각오의 정신을 가지고 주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말씀의 반석에 굳게 서서 말씀으로 대적하라, 그래야만 마귀가 너희를 떠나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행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가 이 죄의 유혹과 미혹이 온다 할지라도 승리하게 되고, 혹시 넘어진다 할지라도 즉시 회개하여 다시 일어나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믿음의 사람으로 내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